네, 안녕하세요. 제니스입니다. 오늘은 어, 세포라 하울을 찍어보겠습니다. 예! 루즈 회원들한테 이제 특권으로 어, 먼저 본격적인 세일을 시작하기 전에 얼리 액세스를 어, 세일을 해주는데 그게 삼 일부터 육 일까지. 그래서 저는 네, 어, 루즈 회원이니까 네, 삼 일부터 육 일까지 기간 안에 물건을 샀죠. 다른 뷰티 블로거들하고 네, 마찬가지로. 그래서 제가 산 물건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빨리, 어, 찍으려고 노력했던 이유는 어, 십 일부터 십오 일까지 이제 세포라의 본격적인 레귤러, 어, 세일이 시작되는데 그때 구입하실 물건들, 어, 화장품들에 대한 추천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산 물건들을 빨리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어, 온라인에서 구매한 거는 이렇게 박스로 왔고요. 네, 세포라 박스로 이렇게 왔고, 그리고 저는 또 매장에서 구매한 거는 이렇게 박스로 받았어요. 제가 사실 요번에 블러셔랑, 어, 아이섀도우랑 그리고, 음, 립스틱 이런 색조 제품에 좀 올인을 했거든요, 이번 세일에는. 근데 딱 하나 제가, 음, 베이스 제품을 산 게 있다면 이거 투페이스드의, 투페이스드의, 어, 피치 퍼펙트? 네, 피치 퍼펙트 파운데이션. 매트하고 지속력 오래가는데 굉장히 가볍고, 어, 너무 건조하지 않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사고 싶었어요. 근데, 어, 리뷰는 그런데 과연 써보면 어떨지. 제가 그 Born This Way라는 파운데이션 투페이스드 나온 거, 투페이스드에서 나온 거, 어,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한 육 개월 지나니까 약간 darkening이 있었고, 그리고 제가 라이트 베이지 컬러를 썼었는데 제가 이십일 호하고 이십삼 호 중간 톤쯤 돼요. 그리고 좀 컨디션이 좋으면 좀 안색이 더 밝아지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는데, 어쨌든 아, 사면서 조금 어둡지 않나 생각했는데 막상 발랐을 때는 그냥 이렇게 약간 옐로우 톤이 약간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보여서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잘 썼는데 어쩔 때는 조금 너무 어둡다 이런 생각도 든 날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포슬레인으로, 포슬레인으로, 어, 포슬레인으로 샀는데, 어, 역시 투페이스드의 패키지랑 이, 하, 이 제품의 이 껍데기 너무 예뻐요.
펌핑식으로 이렇게 뚜껑을 탁 뜯으면 안에서 이렇게 펌핑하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써있기는 oil free fourteen hour wear. 어, 요새는 뭐 이십사까지 보통 얘기하는데 열네 시간 된다고 지속성이 있다고 써있고, 그리고 오일 컨트롤 되고 photo friendly. 음, 약간 blur 효과가 있는지 infused with peach and sweet fig cream. 네. 어디서 만들었을까요? 캐나다, 캐나다에서 만들었네요. 어, 너무 귀엽고 예쁜데 제가 한번 써보고 이것도 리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제가 산 유일한 베이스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색조들. 일단 베네피트에서 산 거. 일단 이 고고 틴트를 제가 샀어요, 요번에. 제가 저기 베네피트의 틴트는 이렇게 이번에 제가 최근에 또 롤리 틴트를 구매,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네 개. 네. 원조 레전드. 아, 안 지워져. 베네 틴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롤리 틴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포지 틴트가 있었고요. 이번에 고고 틴트를 샀어요. 네. 차차인가 이제 그것만 사면 다 사는 건가요? 차차를 제가 그냥 너무 비슷비슷한 거 가지고 안 샀는데 암튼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이건 약간 충동 구매한 것 같아. 이 너무 껍데기가 예뻐가지고 펀치팝이라고 말하자면 어, liquid 어, lacquer예요. 그러니까 글로스예요. 립글로스. 생긴 것도 사실 뭐 이렇게 처음 보는 제품군은 아니고 어느 브랜드에나 나오는 제품인데 어, 음, 틴트를 기왕 사기로 했으니까 이게 틴트랑 짝꿍이 맞는다고 제가 어디서 본 것 같아가지고 틴트만 가지고 표현을 할 때, 어, 같이 한번 try 해볼까 싶어서 샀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잘 응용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암튼 네, 한번 제 나름으로 제가 립글로스 잘 안 발라요. matte한 lip만 표현하는 이유가 음, 제 lip이 좀 이렇게 도톰하질 않아가지고 립글로스 잘못 바르면은 되게 더 막 그 얇은 입술? 아니면 작은 입술? 또 이렇게 확장이 아니라 축소가 돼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제가 립글로스 잘 안 바르는데 아무튼 한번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지, 또 새 상품이나 어떤 다른 어떤 종류의 화장품을 자꾸 try하지 않으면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만의 세계에 딱 갇혀가지고 어, 더 발전이 없는 것 같아요. 모든 일이 그런지 모르지만, 그래서 제 나름의 한번 새로운 try라는 거. 예, 요거랑 요거랑 베네피트는, 아, 그리고 캘리포니아. 이거 큰 거 말고 작은 거 샀어요. 큰 거는 어디 갔지? 저 조지아가 있는데 큰 거 사이즈는 이 정도 되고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예요. 요거는 십오 불. 왜냐면 약간 자신이 없어가지고 색상이 어, 핑크 코랄 같은 색상이 나오는데 저한테 어울릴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작으니까 케이스도 예쁘고 그래갖고 그냥, 네. 저는 될 수 있으면 사실 미니 사이즈가 어, 용량 대비, 어, 비싼 편인 건 맞아요. 그런데 어, 이거 제가 베네, 베네핏 댄달리온도 있고 조지아도 있고 이거 진짜 오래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블러셔를 정말 다 쓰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많은 용량을 오랫동안 갖고 있는 것보다 어, 히트 팬을 금방 하더라도 좀 작은 용량을 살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있으면, 다 있는 게 아니잖아요, 미니 사이즈가. 저는 주로 작은 사이즈를 사는 편인데, 어, 네, 보겠습니다. 이 안에 이렇게 불, 블러, 브러쉬가 이렇게 귀여운 게 들어있는데, 예, 따가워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바로 버릴 것 같아요. 로라 머시엘에서 저기 블러셔를 두 개를 더 샀어요. 제가 최근에 블러셔 두 개 사가지고 어, 이거요. 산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 로즈 페탈하고 바이올렛 오키드. 이거 두 개를 샀다고 제가 블로그에 포스팅 했었는데, 로즈 블룸하고 로터스 핑크. 그러니까 LAURAMERCIER 공홈에 들어보진 않았는데 세포라 그 매장에 그 설치되어 있는, 그 나와 있는, 진열되어 있는 블러셔는 여섯 가지예요. 근데 제가 벌써 두 개 사고 이거 두 개 샀으니까 두 개 남았거든요. 그 두 개는 살짝 그렇게 막 땡기진 않았는데 어쩌면 곧 전 색상을 다 구매할지도 모른다는. 이 로터스 핑크는 이런 아주 좀 진한 찐분홍?
찐분홍인데 약간 진짜 형광기까지 느껴지는 이런 색깔이고요. 이게 로터스 핑크고, 그 다음이 로즈 블룸. 아, 이것도 너무 예뻐. mauve 핑크 같은 그런 누드기가 있는 핑크인데 어, 엠엘비비처럼 조금 가을빛도 나는, 네, 약간 좀 점잖은 약간 coral기가 있고, 두 개를 이렇게 같이 보여드리면 얘가 로터스 핑크고요. 얘가 로즈 블룸. 약간의 광이 있어요. 보이시죠? 광이 약간 있고 로즈 블룸은 광이 없어요. 근데 어, 화면에서는 얘가 되게 진하게 보인다. 베네피트 끝났고, 날, 아, 저기, 로, 로라메르시에르 끝났고, 이제 NARS 제품 보여드릴게요. 제가 NARS에서 조금 많이 샀거든요. 이게 제가 NARS에서 이번에 산 거예요. 그러니까 블러셔 두 개랑, 그리고, 어, 듀얼 아이섀도우, 섀도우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싱글 아이섀도우. 이렇게 싱글 아이섀도우 두 개. 이렇게 다섯 개를 샀는데, 블러셔를 뭘 샀냐? 디자이어하고, 음, 임패션드를 샀고, 그 다음에 듀얼은 부탄. 네, 부탄하고, 싱글은 갈라파고스하고 나이트스타. 갈라파고스는 다 있으시죠? 이거는 진짜 오래된 스테디 아이템인데 저는 없었어요. 그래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갖고 요번에 구매를 같이 했는데 어, 일단 임패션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조금 흰기 도는 어, 딸기 우유? 제가 블러셔를 왜 좋아하냐면 딸기 우유 색상 때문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딸기 우유빛이 나는 거는 어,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긴 하지만 정말 가리지 않고 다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스펙트럼의 어떤 그 왕국을 이룰 테다, 뭐 이런 생각도 가끔씩 하고, 네. 암튼 임패션드가 제가 요새 뚜리썸을 자주 바르거든요. 그것도 저 혼자 이제 딸기 우유라고 계속 우기고 있는데 제가 그거랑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뚜리썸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얘는 이렇게 임패션드, 뚜리썸. 뭔가 되게 비슷비슷하죠. 근데 얘가 조금 베이지가 있어요. 임패션, 뚜리썸에 비해. 뚜리썸은 진짜 순수한 딸기 우유 흰빛. 그런데 얘는 약간의 메들리가 섞였달까? 디자이어. 디자이어 얘도 너무 예쁜 핑크? 핑크. 핑크.
사실 게이어티 사고 싶었었는데 항상 망설이게 되더라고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너무 좀 진하지 않나 항상 그런 생각하게 되는데 이것도 사실 진하긴 진하죠. 이거는 찐분홍은 아니고 하, 뭐랄까 한복스러운 핑크? 근데 너무 예쁘잖아요. 저는 이것도 딸기 우유의 어떤 그 한 그 식구로 치거든요. 이 핑크도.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듀얼 섀도우 부탄. <laughs> 얘도 핑크예요. 근데 얘 핑크는 이쪽은 지금 하얀색처럼 보이는데 하얀색 아니고 진짜 연한 핑키가 최대한 들어간 핑크 베이스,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핑크는 진짜 펄이 자글자글. 이거 펄 보이시나요? 굉장히 큰 입자의 펄들이 있어요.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그리고 싱글 섀도우 보여드리면은 얘가 나이트 스타, 얘가 갈라파고스. 나이트 스타가 색깔이 밝아가지고 이 펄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오, 장난 아니에요. 근데 얘는 되게 은은한 펄이고 얘는 대놓고 펄.